대한민국 대표 음료회사 롯데칠성음료. 롯데칠성음료는 맥주 시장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고민해왔고 최근 인기가 높아진 수제 맥주를 더욱 활성화시키기를 원했습니다. 그럼 수제 맥주의 대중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수제 맥주 브루어리와 소비자 두 타겟을 만족시켜야 했습니다. 중소형 수제맥주 브루어리들은 우수한 제품을 개발하고도 생산 설비가 부족해 캔맥주를 출시하지 못하고 제품을 홍보하는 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며 소비자들은 더 다양하고 퀄리티 높은 수제 맥주를 마시고 싶어도 접할 기회가 부족했습니다. 이 두 타겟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새로운 플랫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플랫폼 수제맥주 캔이 되다. 수제맥주의 가능성이 캔으로 탄생하는 대국민 수제맥주 발굴 오디션을 만들었죠. 먼저 티저 페이지를 오픈하며 개최를 선언하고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는 중소형 수제맥주 브루어리를 발굴하기 위해 브루어리를 찾아다니며 초대장을 보내고 온라인 소비자 제보도 받았습니다. 쉽고 간편한 지원 시스템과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수많은 브루어리가 맥주를 출품했고 언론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그 후 드디어 온라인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치 캔맥주를 편의점에서 고르고 꺼내는 듯한 냉장고 컨셉으로 투표 시스템을 구현했고 다양한 브루어리들은 캔 커스텀 기능을 통해 출품한 맥주의 맛과 디자인, 히스토리를 자랑했습니다. 소비자들은 패키지 컨셉과 디자인은 물론 제조 히스토리와 맛 표현 등 저마다 마음에 드는 맥주를 찾았고 매일 4캔씩 골라 투표하고 이를 인스타그램에 인증하고 댓글로 응원하며 하나의 놀이처럼 즐겼습니다. 별도의 매체 광고 없이 시작했으나 온라인 투표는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높은 투표율에 언론들도 더 주목하기 시작했고 브루어리들의 자체적인 홍보와 이벤트까지 더해지면서 투표의 열기는 더욱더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자연스러운 바이럴이 시작된 셈이죠. 그렇게 3주간 소비자 온라인 투표 진행 후 수제 맥주 탑10을 선정했습니다. 이제는 실제 맛을 평가하기 위해 소비자뿐만 아니라 전문가까지 탑10 블라인드 시음평가회를 진행했습니다. 별도의 경품도 없었지만 투표한 수제 맥주를 맛보기 위해 소비자들의 참가 신청이 쏟아졌습니다. 온라인 투표와 오프라인 시음평가까지 모두 마친 후 골드캔을 선정. 브루어리에겐 상금과 실제 캔으로 출시하는 혜택을, 소비자에겐 좋은 수제 맥주를 편의점에서 마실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되었습니다. 티저부터 시상식까지 별도의 매체 광고 없이 브루어리와 소비자 두 타겟을 만족시킴으로써 두 타깃의 높은 참여는 물론이고 자연스러운 바이럴 성과까지 이끌어낸 온 오프라인 연계 캠페인, 대국민 수제맥주 발굴 오디션, 수제맥주 캔이 되다 캠페인이었습니다.